하나님께서 당신을 새벽으로 말씀하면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 전하시고 말씀하십시오. 말씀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기 위해서 나온 거리 설교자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리기 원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까? 이 세상을 떠난 사람이 무덤에 묻히게 되는데 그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며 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누구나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이것을 믿느냐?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부활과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것을 믿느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사람이 한번 태어나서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까? 바로 그것은 사람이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보소서, 내가 죄악 중에 조성되었으며 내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배었나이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이 세상은 죄로 둘러싸인 죄악의 세상 가운데 우리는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 죄악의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다가 결국 죽음을 맞을 수밖에 없고, 성경 말씀에 따르면 죽음 뒤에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오늘 밤 여러분들이 불의의 사고를 당하거나 죽게 된다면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셨습니까?
오늘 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혼을 빼앗아 가신다면 과연 여러분들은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까? 꺼지지 않는 불 속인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받게 될 것입니까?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와 같으니 의인은 없나니 없도다. 한 사람도 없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이 세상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롭지 못한 죄인인 것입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악인은 지옥으로 돌려질 것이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민족들도 그러하리라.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마음의 욕망에 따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하늘나라로 돌려지는 것이 아니라 지옥으로 돌려질 것이라고 성경은 강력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죄악의 형벌이 얼마나 끔찍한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끔찍함을 세 번이나 반복해서 경고하셨습니다. 그곳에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느니라. 그곳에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느니라. 그곳에는 그들의 벌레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느니라. 결코 다가올 영원한 세상에서 꺼지지 않는 불 속에 참여해서 영원히 고통받아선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회개에 이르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품 안에 있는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땅히 죄 때문에 죽고 지옥에 가야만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며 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누구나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네가 이것을 믿느냐? 어떤 사실을 믿으라는 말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어 나타나신 예수님께서 바로 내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매달려 피 흘려 죽으셨다가 장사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사실을 마음에 믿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흘린 피로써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의 사랑을 나타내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그의 피로 의롭게 되었으니 더욱더 우리가 그를 통하여 진노로부터 구원받게 되리라. 이미 여러분들의 모든 죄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린 보배로운 피로써 모두 용서되었습니다. 그가 친히 나무에 달린 자신의 몸으로 우리의 죄들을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죄들에는 죽고 의에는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게 되었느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채찍에 살이 찢기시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대가를 대신 치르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 사실을 마음에 믿으면 영원한 생명이 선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구원받기 원하시는 분은 다음과 같이 기도하십시오. 자비하신 하나님, 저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지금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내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구세주로 마음에 믿습니다. 지금 제 안에 오셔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셨다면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값없이 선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 내게서 네 혼을 앗아가리니 그리하면 네가 가진 모든 것들이 누구의 것들이 되겠느냐. 여러분들의 어떤 많은 소유도, 땅도 돈도 건물들도 여러분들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고 집사를 했다고 해도 권사를 했다고 해도 그것으로는 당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구세주로서 마음의 진실로 받아들일 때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만약 오늘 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데려가신다면 여러분들을 어디에서 영원히 거하게 될 것입니까? 하늘나라입니까? 지옥입니까? 여러분들이 가야 될 곳은 하늘나라입니까? 지옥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영원한 생명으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지금 하나님께 회개하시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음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그 아들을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가 그 사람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